안녕하세요. 박물관 알려주는 우리 역사쌤입니다. 오늘은 동작구에 위치한 사육신 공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육신 공원은 지하철 1호선과 9호선 노량진역 1, 2, 8번 출구, 9호선 노들역 1번 출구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요. 버스를 이용하시려면 사육신 공원이나 노들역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사육신 공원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며 매주 일요일과 월요일 법정 공휴일은 휴무입니다. 1978년 조성된 사육신 공원은 조선 6대 단종을 쫓아내고 왕위에 오른 세조에 반대하던 7 충신을 모신 사당과 7개의 묘, 그리고 사육신 역사관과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 및 산책로로 이루어져 있어요. 묘역으로 들어가려면 홍살문을 지나야 해요. 홍살문은 능원묘나 관아 앞에 세우는 것으로 붉은 칠을 한 문이에요. 악귀를 쫓고 액운을 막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의절사와 사육신묘를 가기 전에 사육신 역사관에 먼저 가볼게요. 왼쪽 화장실을 지나 계단을 올라갑니다. 역사관 1층에는 동작구의 소개와 유적지를 전시해 놓았어요. 동작구는 충효의 고장답게 이곳 사육신 공원과 현충원, 정조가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인 현륭원에 참배하러 갈 때 머물렀던 용양봉저정과 세종 때 우의정을 지냈던 노한이 부모님을 생각하며 세웠다는 효사정 등이 있어요. 이제 2층 상설 전시실로 가볼까요? 매일 생한 불매향, 어떠한 역경이 오더라도 결코 그 향기를 팔아 안락을 구하지 않는다. 충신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1421년부터 1450년까지 약 30년 동안 왕세자로 세종을 보필했던 문종은 즉위한 지 2년 3개월 만인 1452년 음력 5월 숨을 거두고 맙니다. 당시 세자의 나이는 12살. 문종은 대신들에게 단종을 잘 보필해 줄 것을 당부합니다.
부디 세자를 잘 보필하여 경략했던 이 아비보다 더욱 뛰어난 성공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해주시오.
문종의 고명을 받은 의정부 대신 황보인, 김종서, 정분, 그리고 집현전 학사들이 있었지만 단종에게는 7명의 숙부도 있었지요. 그중 정치의 뜻을 든 야심가 수양대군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수양대군은 단종이 왕위에 오른 지 2개월 후부터 권람, 홍윤성, 한명회 등과 거사 계획을 세우고 드디어 1453년 계유년에 황보인, 김종서 등을 살해하고 자신에게 위협적인 동생 안평대군을 유배시킨 후 사약을 내려 죽이게 됩니다. 2년 후 1455년에는 단종에게 옥새를 넘겨받고 조선 7대 임금이 되지요. 그러나 1456년 단종의 복위를 모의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창덕궁에서 열리는 명나라 사신의 환송연에서 성삼문의 아버지 성순과 유응부가 국왕을 호위하는 별운검으로 참여하게 된 것을 이용해 세조 일파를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하려 했으나 연회 장소가 좁고 더위가 심하다는 이유로 별운검이 들어가지 못하게 되자 거사를 뒤로 미루게 됩니다. 그러나 이들의 계획은 김질과 장인인 정찬손에 의해 세조에게 밀고되고 세조는 연루자들을 모두 잡아들여 직접 이들을 문초하고 사육신을 포함 15명은 거열형에 처해집니다.
그리고 주모자들 가족 중 남자는 모두 사형당하고 여자들은 노비가 됩니다. 한편 세조의 계유정난의 반대로 유배를 간 금성대군은 1457년 유배진 순흥에서 2차 단종 복위 계획을 도모하는데 사전에 계획이 발각되어 금성대군과 연루된 고을 사람들이 모두 처형되고 단종도 노산군으로 강등되어 영월로 유배되었다가 10월 24일 죽음을 맞이합니다. 단종의 시신을 수습한 사람은 영월호장 엄홍도입니다. 노산군은 이후 숙종 때에 노산대군으로 복위되고 사육신 또한 1691년에 관직이 복구되었고 엄홍도는 숙종부터 고종시기까지 공조판서로 벼슬이 높여지고 충의공이라는 시호를 받게 됩니다. 현재 사육신 묘역에는 성삼문 박팽년, 유응부 이개의 묘와 유성원 하위지 김문기의 가묘가 있어요. 잠시 후에 사당과 묘소를 가볼게요. 단종 복위 계획에 실패한 신하들은 거열형에 처해졌는데요. 거열형은 형벌을 받고 있는 죄인들의 두 팔과 두 다리 및 머리를 각각 수레에 매달고 매단 수레를 달리게 하여 신체를 찢는 형벌을 말해요. 조선시대 형벌에는 영조 때에 없어진 죄인의 이마나 얼굴에 문신을 새기는 형벌인 묵형과 죄의 무게에 따라 태장 도유사의 형벌이 있었어요. 태형은 도둑, 절도 등을 한 범인의 볼기를 10대에서 50대를 치는 것이고, 장형은 태형보다 심한 죄를 지은 범인의 볼기 60대에서 100대를, 도형은 죄인을 관아에 가두고 일을 시켜 죄값을 치르게 하는 형벌이에요. 죄인을 먼 지방으로 귀양 보내는 유형과 귀양 보낸 죄인의 집 주위에 높은 담이나 철조망을 쌓아 그곳에서 평생 있게 하는 위리안치가 있어요. 사형에는 거열형 외에도 팔다리, 어깨, 가슴 등의 살을 잘라내어 고통을 느끼다가 목을 베어 죽이는 능지처참이 있었어요. 계유정난으로 목숨을 잃은 김종서, 황보인을 시작으로 1, 2차 단종 복위운동에 가담한 충신들과 가족들은 죽거나 노비가 되어 비참한 생활을 하다가 숙종 영정조 이후 대부분 복권됩니다. 전시관에서는 세조의 추궁에도 결코 흔들리지 않았던 사육신의 당당한 모습을 영상으로 만나실 수 있어요.
저는 성왕의 신하가 라후의 신하가 아닌 일찍이 충청을 감싸고 있던 1년 동안에 무릇 장계와 문서에 신하라고 일컬은 적이 없었습니다.
역사관을 나와 사육신 사당으로 이동합니다. 불이문을 지나 사당에 들어서면 동쪽에 1955년에 세워진 육각의 사육신비가 있어요. 사육신의 단종 복위운동 당시 모반 혐의로 처형되거나 목숨을 끊은 사람은 70여 명에 이르지만 생육신 중 한 명인 남이원의 추광집에 수록된 육신전에서 이들 여섯의 행적을 자세히 적어 후세에 남기게 되었어요. 이후 사육신은 충절을 상징하는 인물로 숭배되었고 사대부들은 그들의 신원을 조정에 요구했어요. 그 결과 성종 때에는 그들의 후손도 관직에 오를 수 있게 되었고 숙종 때인 1691년에는 사육신 6명의 관직을 회복시키고 민절서원을 지어 이들의 위패를 안치하였고 1782년 정조 때는 성삼문 박팽년, 유응부 이개 등의 노량진 60묘가 정비되고 무덤 옆에 비석과 사육신의 충절을 기리는 신도비가 세워졌어요.
사육신묘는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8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의절사에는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유성원, 유응부, 이개, 김문기 7분의 위패를 모시고 매년 10월 9일 추모 제향을 올리고 있어요. 이제 의절사 뒤쪽에 위치한 7분의 충신을 만나러 가볼게요. 사육신 외에도 세조가 단종의 자리를 빼앗자 벼슬을 버리고 절개를 지킨 생육신이 있어요. 생육신 중 한 명으로 알려진 김시습이 이들의 시신을 수습했다고 합니다. 일신의 안위를 바라지 않고 끝까지 한 임금을 섬겼던 이들의 충절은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많은 귀감이 됩니다. 생육신은 성담수 원호, 이명건, 조려, 남유혼, 김시습, 그리고 안평대군과 금성대군 등의 왕실 가족과 그 밖에 많은 충신들을 이곳에서 만나보세요. 그리고 역사관 옆 전망대에서 한강을 조망하며 배다리를 건너 현륭원으로 참배를 가던 정조의 모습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